영하 이십 도 부근까지 떨어진 서울 지역의 온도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북극에서 불어오는 북극 한파에 의해서 기온이 하락을 하고 있다. 북극 한파와 앞으로의 기온, 유럽 기상청 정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어스에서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지도고요. 위로 쭉 보시면, 직선으로 보시면은 올라가면 북극해가 보입니다. 바로 이것이 북극해고요. 북극은, 어, 대륙이 아니라 바다죠. 그런데 북극이 대륙처럼 보이는 이유는 상당히 두꺼운 얼음에 의해서 북극이 바다임에도 불구하고 대륙, 대륙처럼 보이는데 대륙은 아니죠. 북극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이 그 그린란드 지역이 있고요. 대한민국에서 계속 위로 올라가다 보면 바로 북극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바로 지금 한파의 원인, 기상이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한파의 원인이 이 북극해 지역의 제트기류라는 것이 가장 큰 이유다. 대한민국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북극의 한파, 지구는 온난화 공장을 많이 만들면서 대기 오염이라든지 이러한 것에 의해서 온난화가 진행이 되면서 북극의 얼음, 얼음이 녹기 시작했어요. 많이 녹았죠. 천구백팔십 년도만 해도 상당히 추웠어요. 그게 지구 온난화, 특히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서 공장을 많이 지으면서 거기서 배출되는 대기가스라든지 순환을 방해를 하면서 온난화가 진행되면서 북극에 있는 어, 얼음이 많이 녹으면서 그러니까 겨울철에도 영상으로 진행되는 그러한 작용을 많이 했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추운가라고 하면 작년 이월 같은 경우에, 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가 정상적으로 공장이 돌거나 뭐 그러지 않았죠. 전 세계의 산업활동이 좀 줄어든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지구 온난화가 진행이 안 되었다. 그러니까 북극의 해빙, 이 얼음이 녹지 않았다라는 거죠. 기존의 지구 온난화에 의해서 얼음이 상당히 많이 녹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만큼 얼음이 녹지 않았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여름에도 기상이변이 좀 있었죠. 폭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겨울철에 이렇게 한냉, 굉장히 추운 지금 현재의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고요. 지금 일월 구일 열두 시 현재의 서울의 기온이 영하 구 도 정도로 지금 내려가 있고요. 보시면은 뭐 시베리아 지역 같은 경우는 삼십팔 도, 사십 도에 지금 현재 떨어져 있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추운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시베리아 위쪽을 향하는 그 지역들이 바로 북극에 해당된다. 거기서 내려오는 제트기들. 이게 대륙성 고기압으로 그게 남하하면서 만들어지는 게 한파라고 하고요. 북극은 바다인데 두꺼운 얼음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북극 대륙으로 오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북극해가 지구 온난화에 의해서 여름철에 좀 녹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해에는 아주 그 춥지는 않는다. 한정 삼십 년 전에는 이런 지구 온난화가 그렇게 크게 대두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구가 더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겨울철 같은 경우 국내도 영하 이십 도 그렇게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뭐 중반 이랬을 때는 상당히 추웠죠. 지금은 많은 공장지대를 짓고 전 세계에서 산업활동을 하고 대기 오염에 의해서 여름철 이 북극의 얼음이 많이 녹으면서 겨울철 역시도 영상기온을 어, 유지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는 지구온난화, 그것은 지구의 산업활동과 어, 면밀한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발로 인해 가지고 중국의 공장들이 많이 어, 멈췄죠. 그러면서 대기가 상당히 깨끗해진 부분들도 있고요. 지구 온난화가 진행이 좀 더뎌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현재 겨울철 추위를 만들고 있다. 자, 북극발 최강 한파에 강원이 꽁꽁, 향로봉이 영하 이십팔 점 구 도다. 향로봉 하면은 북쪽으로는 금강산, 그러니까 남쪽으로는 설악산과 오대산, 그 중심에 있는 봉우리죠. 향로봉이 영하 이십팔 점 구 도까지 떨어졌고요. 상당히 추우죠. 체감 온도는 뭐 영하 사십이 도 정도까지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게 전일 뉴스였어요. 금일 뉴스 보시면 한라산 눈이 백사십 센티미터, 영하 십오 도, 제주 사흘째 한파와 폭설, 강풍이 불어닥치고 있다. 한 사십 년 정도 전이었을 때는 정상적인 겨울이에요. 겨울. 소한추위다라고 해가지고 소한, 그 다음에 대한추위다라고 해서 대한, 태안과 우리나라 사이에 거리들로 인해서 만들어진 부분들, 소한과 대한의 추위가 만들어지는데, 사십 년 전에는 이게 정상적인 추위였고요. 강원도 같은 경우는 영하 이십 도가 훌쩍 넘은 그런 상황이 많이 있었어요. 음, 요 근래는 그런 게 거의 없었죠. 이것은 지구 온난화와 관련돼 가지고 북극의 얼음들이 녹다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작년 코로나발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 산업 활동이 조금 멈추면서, 그러면서 여름 같은 경우는 뭐 폭우도 나타날 수 있고요. 그런 기상이변들이 막 속출했다라고 볼 수 있고, 겨울철은 굉장히 추워지면서 백사십 센티미터의 상당한 눈이 오고 영하 십오 도까지도 떨어지는 그러한 추위가 발생하고 있다. 북극 한파, 해빙, 그러니까 지구 온난화에 따라서 얼음이 많이 녹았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가 일정 부분 얼음이 좀 덜 녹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북극의 제트기류가 남하하면서 상당히 좀 추워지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은 윈디닷컴이라고 해가지고 유럽 기상청 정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대륙성 고기압이에요. 대륙성 고기압들이 밑으로 남하하면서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사-, 지금 상당히 춥죠. 지금 현재 서울 기온은 영하 구 도고요. 어, 보시면은 열두 시 현재고, 이게 언제까지 계속 추워지는가라고 보면 내일 일요일 역시도 영하 십일 도 정도, 새벽 세 시 기준으로 영하 십일 도, 상당히 춥죠. 월요일은 그거보다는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이지만 그래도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화요일, 수요일 날 되면서 일정 부분 기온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수요일 이후, 그러니까 수요일 영 시에 영하 이 도, 그러니까 최저 기온으로 봤을 땐 영하 삼 도 그 정도까지 어, 올라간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수요일 오후쯤 되면은 보시면은, 어, 영상 구 도까지 올라간다. 강력한 추위는 일요일과 월요일 정도까지 지속된다. 화요일부터는 조금씩 풀리기 시작해가지고 수요일쯤 돼서 낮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상당히 좀 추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서울이고요. 어, 부산도 비슷해요. 부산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화요일까지도 영하 육 도, 최저기온이 영하 육 도까지. 대신에 부산 지역은 낮 기온이 화요일 오후부터는 좀 풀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수요일 같은 경우는 낮 기온이 십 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제주도를 보면 화요일까지는 영하의 기온에서 계속되고요. 수요일 날, 어, 낮이 되면 그때부터 급격히 상승해가지고 영상 팔 도까지 올라간다라고 보, 보면 돼요. 즉 월요일과 화요일까지는 추위가 계속될 수 있다. 지금이 가장 추울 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기의 질을 보면은 많이 엷어진 부분들이 있어요. 이산화 질소의 농도, 대기의 질을 보면 엷어진 부분들이 있고요. 중국도 이게 굉장히 짙었어요. 짙었는데 현재는 이 상당히 추워지면서 일정 부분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대기의 질은 괜찮아지고 있다. 그리고 에스오투 이산화황에 대한 농도를 보면 현재 서울 같은 경우는 이게 질이 안 좋죠. 그 다음에 씨오 농도라고 해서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상당히 안 좋죠. 공장지대에 돌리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한데 국내는 지금 이 정도면 양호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기의 질은 아주 나쁘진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누적 강수량을 보면 앞으로 다음 열두 시간 삼 일, 삼 일, 오 일, 다음 십 일까지 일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누적 강수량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역적으로 갑자기 나타나는 폭설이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고요.
유럽 기상청 정보로 보면은 누적 강수량이라든지 이런 피해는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국지적으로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눈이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고요. 하지만 유럽 기상청 정보로는 지금 큰 눈이나 이런 게 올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현재 서울이 뭐 영하 십 도 근처에서 지속이 되는데 화요일까지는 계속적으로 영하권의 날씨가 지속되고 수요일 오후부터 풀린다. 부산이라든지 제주도 같은 경우는 화요일 낮, 낮부터 올라가기 시작해요. 수요일 정도에는 영상 십 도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전국적으로는 화요일까지는 영하권이 있고 수요일부터는 풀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겨울철 안전관리 잘 하시고 수도관이 얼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도관 동파 예방을 하시면서 안전에 만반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위기는 반복돼요. 위기에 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잊지 말아야 돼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사고하는 것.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깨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성우투자입니다.